여성이 남성보다 육아휴직을 사용하는 기간이 2배 길지만 만족도는 남성이 더 큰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자세한 보도에 오수영 기자입니다.
고용노동부가 발표한 육아휴직자의 경험에 대한 실태조사에 따르면 여성은 육아휴직을 평균 12개월 사용한 반면 남성은 6개월 미만의 단기간 사용이 잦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육아휴직 제도 전반에 대한 응답자 만족도는 81.1%를 기록했습니다. 이 가운데 남성은 전반적인 가족관계가 좋아졌다는 항목의 응답률이 95%에 달했습니다. 이는 여성보다 10%가량 높은 수치입니다. 여성 근로자의 경우 경력 단절 예방과 관련된 내용에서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전체 근로자들이 제도 사용으로 인해 겪은 불이익 중 승진에 대한 차별이 34.2%로 가장 많았습니다. 평가에 차별 대우를 받았다는 응답도 31.5%를 기록했습니다. 근로자들이 기업에 가장 바라는 점은 조직문화 개선과 최고 경영자 의지였고 정부에 대한 요구사항은 급여 인상이었습니다. 한편 이번 조사는 육아휴직 경험이 있는 남성 근로자 221명을 포함한 임금 근로자 763명을 대상으로 실시했습니다. 고용부 관계자는 현장에서 근로자들의 의견을 듣고 제도의 효과를 살펴 만족도를 높이기 위한 노력을 이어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글로벌 A 오수연입니다.